야, 너 크리에이터 하고 싶지?
너 관상 보면 다 나와. 잘 들어. 크리에이터 되는 법 알려줄 테니까 집중해.
짧고 쉽게 딱 십 분씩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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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어렵게 하지 마.
눈으로 보고 손으로 따라해. 학생들에게 수업하듯이.
알이씨 누르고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러다 보면 손에서 저절로 편집이 툭, 나도 모르게 툭툭.
처음엔 다들 물음표 떴지. 저는 그냥 하던 대로만 할게요 하던 초보들이 이젠 교육적인 컨텐츠로 실버버튼 받아가면서
이젠 시작해봐야지. 수업 동영상.
너도 인싸 선생님이 되기 위한 걸 공부해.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아.
야.
야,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